조성환. 자, 이어서 최우수 선수상 수상이 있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상 이동진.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상장과 부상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최우수 감독상입니다. 이영진 감독님. 예, 맞습니다. 최우수 감독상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상장과 부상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회장님의 가운데 좀 위치해 주시고요. 양옆으로 우리 선수단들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양지가 우승을 가져가고, 자, 40대 부는 자, 초청 40대 부만 남았습니다.
자, 오른손. 자, 둘, 셋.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영민아, 오늘 몇 등 했어?
저는 오늘 못했어요.
네.
아니, 일반부 2집 나갔는데 40대 넘쳐가지고
자, 보시나요? 보시고 계시나요? 자, 안 봐. 자, 결승전. 자, 화면 좋은 걸로 제가 자, 했습니다. 자, 한포케이와 견주어서 나쁘지 않는 자, 족구도사TV 자, 화질이에요. 자, 건너편의 손명근과 가까운 쪽 고덕의 송세호 선수 경기입니다. 자, 혈투 끝에 올라온 자, 고덕팀 굴리기 송세호. 자, 가볍게 받아냅니다. 자, 직선 다 받아내죠. 아하, 손명근의 자, 기가 막힌 페인트. 니네 몇 강? 8강. 그 8강 잘한 거죠. 자, 성도가 이기겠네. 1세트 이겼던데. 아, 백 A가, 자, 좋아요. 자, 고덕의 송세호. 아, 잘하네요, 송세호가. 송세호 잘해요. 아, 화질 한번 봐봐, 이거. 화질. 화질 좋은가? 니 걸로. 안 좋으면 세워서 찍게. 아, 요걸로 찍고, 아, 쇼츠로 찍고 이걸로 해야 되는데. 오늘 우승했냐? 양지?
어, 기준이
아, 기준이가. 그렇죠. 오늘 무조건 우승해야죠. 저녁 안 먹어?
먹으러 가지.
다 모이기로 했어? 우승했는데. 얼마냐, 오늘?
10인가?
이런. 초청부는 70인데 40은 줘야지.
아, 50, 50인가?
초청부?
아니, 우리.
아,
심판위원님, 8코트 철거해 주시면 됩니다. 8코트.
좋네요. 몇 명이야?
1코트에서는 일반 2부 결승전이니까 8코트를 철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9명이나 1명이나 뭐, 씨. 자, 나 다시 찍었더니 한 명밖에 안 돼. 아, 진짜, 씨. 이거 세로로 찍어야 되는데. 송세호. 자, 안추. 아, 네트 걸렸네요. 자, 송세호도, 자, 손명근이 좀 유리해요. 손명근은, 자, 일단, 자, 쉬었다 나왔죠. 아, 여기 상태가 좋습니다. 희연아, 아, 이거 봐. 카메라 앵글 되게 좋은데.
아, 점수 얘기해줘야 되는구나.
자, 5대 2입니다. 송세호, 자, 앞서가요. 3점 앞서갑니다. 오늘 송세호, 자, 날이에요. 아까 죽음의 조에서, 죽음의 4강전에서 올라왔어요. 아, 대박이었어요.
구독의 송세호.
수고해요.
가시게 형님.
네.
아, 뭐 3등 잘했네요.
3등 했어요? 응.
2대 7로 서울보덕이 앞서고 있고요. 현재 진행되는 경기는 초청 40대 결승전 시흥레스트 대 서울보덕, 서울보덕 대 시흥레스트고요. 가운쪽이 서울보덕, 하늘색 유니폼이 시흥레스트입니다. 결승전 경기 누가 이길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어요. 7대 3으로 서울보덕이 경기를 앞서고 있습니다.
8대5로 고덕이 아직 앞서고 있습니다. 8대5로 고덕이 앞서고 있고요. 자, 지금 1세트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더 찍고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재밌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코트 배정하겠습니다. 1코트입니다. 1코트입니다. 일반 2부 결승 경기를 1코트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양 황호 A, 동양 황호의 선수분들은 1코트로 진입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금일대회 40대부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0대부 3위입니다. 검암 족구단 공동 3위입니다. 양지 교돈, 자, 준우승입니다. 마리 우승입니다. 양지 기준 공동 3위분께서는 지금 단상에 올라오시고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운동을 해야 되는데 운동할 수 없어서 좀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9대5로 서울 고덕이 앞서고 있고요. 들어왔죠. 9대6으로 한 따라가고 있는 수영의 네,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선수들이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바람 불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와.
감사합니다.
배도 고프고 춥고 배고프고, 아유, 이게 못할 짓입니다.
아니, 그 하선을 하시니까
아유,
형 운동 안 하고 찍으니까 힘들죠?
힘들죠?
아침부터 해봤는데 이게 확실히 운동하면서 하는 게 좀 더 나아. 이것만 하면 더 힘들어. 이게 가만히 이렇게 서 있어야 돼서.
아, 손명근 7대 9. 11대 9입니다. 11대 7. 자, 1세트는 쇼츠로 가겠습니다. 아, 이거
자, 그럼 지금부터 제7회 인천광역시 협회장배 족구대회 40대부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3위팀입니다. 40대부 검암 족구단. 위 팀은 제7회 인천광역시 협회장배 족구대회에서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자, 공동 3위입니다.
하체 어디 갔어?
양지 고덕. 이 팀과 내용은 동일합니다.
확실히 좋다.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희한아, 이거 봐. 이렇게 찍으니까
화질 좋네. 왜 형님 건 카메라가 좋은 거라니까.
화질 참 좋은데 사람이 없어서 문제야.
자, 준우승입니다. 마린 선전. 이하 내용은 동일합니다.
사람 없는 건 어쩔 수 없어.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그래서 찍기 싫어, 이런 거. 어? 사람이 없으니까. 자, 은동호. 아, 좋아요.
자, 우승입니다.
자, 야, 아웃됐어요.
양지 팀은 제7회 인천광역시 협회장배 족구대회에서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웃됐어요. 아웃됐어요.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자, 12대 8.
자, 40대부 최우수 선수상입니다. 유명훈 선수.
자, 송세호 발등 서브.
위 선수는 제7회 인천광역시 협회장배 족구대회에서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 발바닥 서브예요. 아, 오늘 손명근 선수 오늘 별로 좋지 않네요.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상장과 부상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40대부 최우수 감독상입니다. 조광 감독님. 위 감독은 제7회 인천광역시 협회장배 족구대회에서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아웃됐어요. 아웃됐어요. 아웃됐어요.
2025년 11월 9일 인천광역시 족구협회 회장 조성환. 상장과 부상이 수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 아웃 맞아요. 자, 13대 9.
자, 이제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회장님은 가운데에서
자, 1세트는 자, 고덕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심판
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 좋네요. 이거 줌으로 당기니까 좋아. 자, 서브 좋아요. 소순범 자선 갖고 좋죠. 이렇게. 아, 좋네요. 이렇게 이런 기술을 써야 되겠어요. 요게 카메라 기술인 것 같아요. 요렇게 하는 게. 자, 줌으로 당겨서. 자, 컴퓨터에서는, 아니 핸드폰에서는 그게 없어서 손으로 해야 되죠. 그죠? 안용규 서브. 자, 요렇게 해서 1세트는 고덕이 자, 15대 10으로 자, 첫 세트를 가져갑니다. 자, 잠시 후 자, 2세트 가겠습니다. 쇼츠로 갈게요. 세로 방향으로.